엄마 보니까 하얀 모자가 제일 예뻐.
자, 말씀드렸다시피 속도가 너무 느리면 제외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인분은 베어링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리군요. 자, 선두 2코너, 선두 2코너 통과. 자, 선두 1코너 진입. 선두 4코너 통과. 자, 마지막 바퀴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자, 선두 4코너, 선두 4코너 통과. 자, 후미주자 3코너, 3코너 진입.